민보라의 하우스 투어.
안에 어우 추워. 여기는 수영장이 있어요. 이거 핀란드 스타일의 그런 사우나가. 그리고 여기는 히노키탕. 무릎 아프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지. 그리고 어머, 이거 너무 멋있다. 드넓은 마당이. 어우, 집안의 분수대가 <laughs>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미나투.
안녕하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 리포터 민보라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향남 이지구에 위치한 집안의 분수대도 있고 넓은 마당도 있는 회장님 댁 부럽지 않은 타운하우스 루아몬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집은 집안에 수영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노래방, 홈바, 영화관까지 갖추고 있어서 코로나 시대에 어울리는 집인데요. 분양가가 이십오억이었는데 무려 육억 천을 인하한 가격 십팔억 구천만 원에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미나투. 도심의 편리함에 쾌적한 자연환경, 아름다운 자연 속 꿈꾸는 일상을 펼칠 수 있는 루아몬테는 총 열 세대의 초특급 프리미엄 타운하우스로 쾌적한 교통망과 안정된 교육환경, 생활 편의시설까지 삼박자를 두루 갖추고 있는데요. 외관 설계에서 인테리어까지 특별한 공간 미학을 가진 루아몬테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오수합병 정화조, LPG 발크를 사용합니다. 대지 백오십 평, 실평 백육십 평, 지하부터 지상 삼 층까지 여유로움과 특별한 힐링 공간으로 가득한 루아몬테의 모델하우스. 지금부터 저 민보라와 함께 만나볼게요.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맞춤 설계도 가능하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관심 있으시다면 전화주세요.
미나투. 네, 고급 타운하우스가 총 열 필지고요. 지금 현재 두 필지가 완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비석으로 마감이 쫙 둘러져 있고요. 지붕은 Spanish 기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차장을 한번 가볼게요. 어, 현재 총 한 네 대 정도 네, 세울 수 있는 아주 커다란 길다란 그런 네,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바닥을 보시면 마블 에폭시를 이렇게 쫙 되게 고급스럽게 쫙 깔려 있어요. 되게 막 번쩍번쩍 번질번질 하면서 되게 보기가 좋은데, 보시면 오버헤드 도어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어, 한 칸씩 이렇게 나눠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 줄만 쓸 때는 이제 한쪽만 열 수 있게끔 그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까지는 사비석이고 여기는 넥스트 보도를 이렇게 잘라서 예쁘게 꾸며놨어요. 그리고 보시면 네, 센서 등이 곳곳에 있는데 보시면 간접등을 곳곳에 다 넣어놔서 굉장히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한 그런 럭셔리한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수전이 있어요. 여기서 세차까지 가능한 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지금 콘센트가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들어가는 입구가 두 군데예요. 자, 여기는 주거 공간으로 들어가는 입구고요. 여기는 휴게 공간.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노래방, 골프장, 영화관, 수영장, 히노키탕, 사우나, 홈바 등등 휴게시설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우, 자동문. 집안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주거 공간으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휴게 공간입니다. 어, 여기 골프장인데요. 어, 이거 웬만한 스크린 골프장보다 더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데, 어우, 멀리 날아갔어. 진짜 멀리 날아갔다. 여기는 보이세요? 노래방. 여기서 골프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예, 유흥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 이거 되게 비싸 보여. 이거 비싸 보여. 어머, 이거 리클라이너 소파. 안마 기능이 되는 리클라이너 소파가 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 여기 화장실, 어머. 어, 고마워. <laughs> 어, 이거 유흥을 즐기다가 바로 유흥할 수 있도록 바로 안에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있을 게 다 있어요.
미나투.
아우, 노래 불렀더니, 아, 뭐, <clears throat> 어, 여기는 바로 이어지는 데가 홈바. 여기는 식사하는 공간이 아니라 딱 술을 먹기 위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요. 이렇게 컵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어, 너무 좋다. 이렇게 간결하게 이게 뭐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요거는 어, 냉장고구나. 그쵸, 냉장고가 있어야 안주를 또 해 먹으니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일 층이다 보니까 굉장히 높은데 이렇게 샹들리에도 걸려 있고 에어컨도 굉장히 넉넉한 용량의 에어컨도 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또 요거는 와인 냉장고인가요? 와인이 들어있는데 어, 와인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게끔 네, 수납이 있는데 요걸 열고 들어가면 안에 어우, 추워. 와인을 더 저장할 수 있는 저장고가 이렇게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밀의 방 같아요. 어, 지금 비가 와서 문을 닫았는데 여기는 수영장이 있어요. 위에가 뻥 뚫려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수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불투명 창으로 된 삼중 중문이, 어우, 여기는, 아, 여기는, 어, 샤워 시설. 자, 일단 샤워기 두 개. 수영을 하고 나서 여기서 바로 샤워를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우나. 여기 이렇게 앉아서 아, 이거 핀란드 스타일의 그런 사우나가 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냄새 너무 좋다. 음. 여기는 히노키탕인데, 자, 여기서는 이렇게 앉아서 족욕을 즐길 수가 있어요. 족욕. 그리고 여기는 히노키탕 반신욕. 수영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반신욕도 하고 족욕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또 곳곳에 이렇게 수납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뭐 수건이라던가 네, 수영복 같은 거, 그리고 간단하게 손 씻을 수 있게 네, 세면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어우, 장까지 이렇게, 어머, 여기 호텔이야. 이렇게 옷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변기방. 여기는 변기만 쓸 수 있는 변기방인데 이렇게 또 칸칸이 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다, 어, 되게 많이 들어가겠다, 수건. 네, 역시나 화장실이니까 창문은 필수겠죠? 네, 너무 고급져요. 이거 뭐지? 창고인가? 오, 여기 그거다. 자, 보일러실이긴 한데 서늘한 공간에서 보관해야 될 식자재들 이런 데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밀 창고 공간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못 보고 그냥 지나칠 뻔했네. 여기 계단이 있는데 아, 높아. 아, 나 무릎 아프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지. 여기가 아까 거기 현관, 음, 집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계단 올라온 현관이 여기에 있고요. 어머, 이게 신발장이었어. 어, 나 벽인 줄 알았네. 헉, 신발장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굉장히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고요. 어, 중문도 여기 이렇게. 어, 중문 너무 멋지다. 일 층 공간에는 주방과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이 딱 거실 공간. 사이즈가 넉넉한 아무것도 없는 딱 독립된 거실 공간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장 이렇게 있어요. 수납장이 있고, 이거 어머, 다 대리석이에요. 여기랑 이거 다 대리석으로 쫙 둘렀네요. 이렇게. 그리고 어머, 이거 너무 멋있다. 아이고, 벽난로. 너무 우아하지 않아요? 벽난로? 어. 어, 여기는 코너창이 이렇게 곳곳에 있어서 채광을 좀 받을 수 있게 해놨고요. 어, 역시나 대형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ainscoting이 색감이 되게 독특하고 약간 드라마 호텔 델루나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주는 wainscoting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아치형으로 들어오는 입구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 근데 여기는 어, 마당이에요, 마당. 와, 그 자대도 정말 그 유리로 신경 써서 꾸며놨는데, 아까 현관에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집안으로, 집안 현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넓은 마당이, 어, 이게 뛰어놀면 너무 좋겠다.
미나투.
네, 그러면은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어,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서 손 씻으라고 세면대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딱 식탁을 놓고 식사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냉장고예요. 뚜둥. 어, 넉넉한 용량의 냉장고가 빌트인이 되어 있으니까 오래된 냉장고 그냥 버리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만 있느냐? 자, 여기 김치 냉장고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여기로 나가시면 바로 분수대로 이어져요. 어, 집안에 분수대가 <laughs> 어머, 밤에 조명 켜놓고 이렇게 분수대 쳐다보고 있으면 너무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현무암과 자갈로 꾸며져 있는데요. 여기서 바베큐 파티하면서 이렇게 분수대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주방으로 통하는 문이에요. 어, 주방이 이어지는데 어, 일단 보시면 일단 커다란 수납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요 맞은편에 세탁실이에요. 세탁실에 이렇게 보조 주방. 어, 또 우리 생선이나 백숙은 또 여기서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 창문 밑에서 문 열어놓고 이렇게 보조 주방 있고요. 어, 세탁기와 건조대가 옵션입니다. 어, 일단 디귿자 주방으로 어, 시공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요. 전부 다 수납장이에요. 여기는 이거 다 못 채워. 남아, 남아. 공간이 남아. 일단 인덕션과 돌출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이 쫙 있고 뭐가 어, 한샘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창문도 굉장히 크게 있고 그 밑에 싱크볼이 있기 때문에 설거지할 때 전혀 시야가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 레인지가 옵션이고요. 이거는 뭐지? 아, 밥통장입니다. 수납이 일단 너무 많아서 어, 넉넉하고요. 주방벽도 다 대리석으로 둘러 있어요. 너무 고급지고 너무 우아하고, 여기서는 뭐 된장찌개 이런 것보다 어, 파스타나 스테이크 같은 거 이렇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미나투.
이제 공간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 욕실이 있는데 여기는 딱 변기하고 음, 손 씻는 용도. 음, 어차피 뭐 거실하고 주방에서는 샤워할 일이 없으니까 딱 단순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또 분위기를 바꿔서 원목 계단. 어, 또 올라가는 중에 코너창 이렇게 채광창 이렇게 있고요. 계단을 다 wainscoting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거 되게 붙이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여기는 wainscoting을 무슨 갤러리 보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 네, 여기는 방이 있는데 안방과 작은 방 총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잖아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여기예요. 보시면 여기 신발장도 있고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있어요. 이렇게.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어, 넓다. 번쩍번쩍한 세면대가 밖에, 밖에서 이제 손만 씻거나 간단하게 양치질 할 수 있게끔 세면대가 있고, 또 이거 화장실인데, 어머, 이거 또, 또, 또 열린다. 어머, 고마워. 어, 이거 세면대도 너무 예쁘다. 메인 욕실처럼 샤워부스에 뭐 세면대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어, 여기는 파우더룸인데 화장할 때 어둡지 말라고 채광창 바로 아래에다가 파우더룸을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수납장. 어, 여기는 옷장이고 이것도 다 수납장이겠죠? 어, 여기 또 안방에, 맞아. 안방에 티비 있어야 되잖아. 안방 티비도 옵션이죠? 응? 근데 창문이 채광창이 저쪽에 있고 요거는 열리는 창문이 아래까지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게 시야가 뻥 뚫린 커다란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방이니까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 헤드를 우아하게 꾸밀 수 있게끔 wainscoting으로 꾸며져 있어서 예쁘게 굉장히 고급지고 우아함을 네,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나투.
요거는 작은, 작은 방인가 보다. 붙박이장이 저까지 이 정도면은 아홉 자, 열 자 정도 나오고요. 역시나 창문이 아래까지 커다랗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욕실인데 어, 데자뷰 같아. 똑같은 아까 안방이랑 똑같은 욕실. 사이즈도 똑같고 네, 구성도 똑같은 그런 욕실입니다. 오, 이 방은 좀 크다. 오, 이 방 되게 넓다. 역시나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케이씨씨 창이 요거는 조금 높게 있다. 요거는 창이 조금 높게 있대. 그리고 wainscoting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침대 자리인가 봐요. 방 쓰시는 분도 역시나 옷장 써야 되니까 붙박이장 이렇게 커다랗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또 여기 갤러리 같은 wainscoting으로 된 계단을 올라가면 어, 그래도 코너 창이 곳곳에 있어서 전혀 채광을 다 받을 수 있게끔 했어. 여기는 다락방인데요. 어, 이 공간을 뭔가 좀 특별한 공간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꾸미셔도 되고요. 뭐 작업 공간, 아니면 도서관을 꾸며서 공부를 또 하고 뭐 책도 읽고 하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여기도 화장실이 어, 여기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이렇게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게 저기 설치되나 보다. 어쩐지 저기 되게 넓더라. 저 안에 월풀 욕조가 설치가 되나 봐요. 어, 너무 좋다 이거. 네, 박공지붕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락방 감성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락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네, 여기는 복층 다락방에 딸려있는 테라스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 수전도 있어요, 여기. 여기서도 바베큐 파티나 네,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미나투. 저 민보라가 루아몬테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포인트 일. 도심 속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포인트 이. 코로나 시대에 부합하는 공간 설계. 포인트 삼. 큰 폭의 분양가 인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민보라의 하우스 투어.